내 어떻게 아냐? 여학생이고 뭐식이고.
나 너희 다 알지? 나 너희 아이피도 알아, 이 병신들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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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난 너가 누군지 몰라.
나는 네 씨발 애미도 알아 이 개새끼야. 어? 니네 아빠도 알고 이 씨발년아. 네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이모 고모 고모 외숙모 외삼촌까지 다 알아 이 개새끼야.
아니, 난, 야.
니네 가족을 다 알아 나는 이 씨발 새끼야.
야, 크아 나 존나 까줄게, 이 존마나.
병신 같은 새끼야.
아, 못 오는구나.
너는 이 씨발 새끼야. 내가 토크온에서 존나 까줄게 이 씨발 새끼야.
쫄아서.
후드려 까고 두드려 까고 씨발 새끼 깐데 독도 까고 씨발 새끼야. 맞박 까고 그렇게 쳐맞다가 이 병신 같은 새끼 맞박에 뭐 그냥 맞박인지 정종철인지 씨발 새끼 그 맞박에 그 개그 콘서트 코너에 가가지고 그냥 대가리 박고 깨져 그냥 씨발 새끼야. 뭐 이 병신 같은 새끼가 씨발놈이. 너는 그 아이서 개 까줄게. 나는 토크온에서 개 까줄게 이 씨발 새끼야.
와, 너 존나 까인다, 진짜 합성기로.
말 못하는 새끼가 무슨 토크온 들어와가지고 말한다고 씨발 새끼 개새끼.
불쌍하다.
야 근데 너 이거 유튜브 저 뭐야 내가 녹화하고 있는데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개새끼야 그 씨발 새끼야 욕 똑바로 해 이 씨발놈아.
너 어디 살지? 어, 나도 이거 소스 보내줬어.